어, 큰 실수는 안 했다. 다행이다. 와, 여러분 안 힘들어요?
어. 아유, 아니요.
보는 거 안 힘들어요? 아, 힘들다고?
즐거워요. Happy.
아, <laughs> 알아요. <laughs> 아니요, 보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생각보다. 그쵸? 엉덩이 아프고 막 더운데 더운데 계속 봐야 되고 막.
안, 하나도 안 더운데. 하나도 안 더운데.
<laughs> 봐주셔서 감사해요.
샤워만 너무.
좀 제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막 했으니까 한번 요청을 받아볼까 해요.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보고 싶은 거 있어요, 혹시?
Good boy gone bad.
네?
Good boy gone bad.
그, 아, 맞다! 맞다! 그거 해야 되네. 그거 할게요. 네? Verse?
Girls, girls.
Verse만 하라고? Verse? 아, 걸스! 걸스 모른다니까. <laughs> 몰라요. 따라와. 맞다고? 뭐라고? 에스파? 에스파 보고 싶다고? 이거 보고 싶다고? 안 들려. 그 옆에, 옆에 분 뭐, 뭐라고 하는지 알겠어. 아, 모르, 뭐, 몰라요.
안 들려.
<laughs> 다음에 연습하고 올게요. 네, 연습하고 올게요. Black Mamba 이거밖에 몰라. 따따따따 이거밖에 몰라. 따라와. 네.
이런 것도 좋은데 왜, 왜 안, 왜 안 땄을까?
다음에 외우고 올게요. 여러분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니까. Good Boy Gone Bad 할 거고 또 있어요?
엔믹스.
펜시?
엔믹스, 엔믹스.
네?
엔믹스. 오, 오, 오. 엔믹.
이게 뭐지?
엔믹.
아, 오오 맞다. 오오 맞아 맞아. 오도 해야지. 오 오랜만에 해야지. 어, 빡센 거 두 개네.
<laughs> 빡센 거를 다들 좋아하는 거야.
<laughs> 와, 죽겠는데. 그럼 워너비, 와 워너비도 와 진짜 알고 말, 말하는 것 같아.
아,
워너비도 와 진짜 엄청 빡센 노래인데 와. 그러면 아, 오, 오, 오 좋아요.
거, 거의 욕 나올라 그래.
오 좋아.
아이씨.
오 Good Boy Gone Bad. 아, Good Boy Gone Bad. Good Boy Gone Bad 좋아요?
네.
여러분? 알아요? 잘 모르시는 거. 알아요. 뭐 일단 아까 한다 했으니까 일단 Good Boy Gone Bad 하고, 아, 오 먼저 할까?
또, 또 결정지네.
덜, 아, 뭐 둘 다 똑같죠? 한다면.
아, 뭐가 더 힘들까?
아무거나 좋아요.
힘든 거 먼저 해야 되는데. 몰라.
남자편, 남자편이 어렵다.
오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러면 오 할게요. 오 좀 표정 관리도 해야 되니까. <laughs>
아, 표정 관리, 예.
표정을 막 잘하는 건 아니지만 오부터 할게요. 어, 오 오랜만이네. 오 아세요?
네.
엔믹스 아세요? 오, 좋아요. 아신다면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해주세요. 오, 좋아요.
예.
빡세게 가보자.
빡세게. 오! 오늘 다 제로네.
Hey, yeah, look at the moving on. Want me shoot, shoot, shoot. 부드러운 내게 좀 더 좋아, zoom, zoom, zoom. Get out the 재미난 clap, 충격과 공포를 the world. But pop minute, pop minute, pop minute now. 궁금해 미치겠지, open it, boom. Check out, popcorn and zero proof. 다신 가는 coming. 가차없게 sit down. 못하지 가서 아직까지 지속. 기대해 coming soon. 써놓아지 마, come down, down, down. 지금 시작해. 기다려봐 잠깐 정신을 좀 높여 높여 눈이 커져 like a watch 하나하나 watch 하나하나 말고 follow. Cause everything is fake but I ain't afraid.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 현실 같은 기분이 자 지겹지 않니?